안녕하세요. 홈가든넷입니다. 오늘은 에어플랜트로 흔하게 키우는 틸란드시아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염 틸란드시아와 함께 가장 흔하게 키우는 틸란드시아 종류가 이오난사인데요. 저희 집에도 수염 틸란드시아가 있고 좀 들였을 때보다 조금 상태가 좀 빈약해지긴 했는데요. 키우기 방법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오난사가 이렇게 5개가 다 이오난사고요. 이런 철사로 되어 있는 곳에 넣어서 매달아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게 하리시라는 거고요. 좀 더 연한 색의 잎을 가지고 있고 크기도 조금 작네요. 그리고 카풋메두사 라고 해서 메두사 머리를 닮아가지고 카풋메두사고, 이렇게 원래는 하나였는데 어느 순간에 이쪽으로 잎이 하나 나더니 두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가 둥글게 계속 옆으로 자라나기도 하고요. 그거를 clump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늘면서도 되게 큰데요. 쉬테이아나 혹은 스키에데아나 라고 하는 거가 있고요. 이렇게 올려놓고 좀 꽃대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부찌라고 하는데요. 표면이 이렇게 매끄럽습니다. 솜털이 없는데요. 이 솜털을 트리콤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뒤에 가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키우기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그 트리콤에 대해서만 알면 틸란드시아 키우기는 아주 쉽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집에는 없지만 조인폴리아라고 파주에 있는 전문 농장에 찍어온 거가 있는데요. 이거는 스트렙토필라, 그리고 이거는 세로그라피카라고 크기가 좀 큰 편인데요. 이것도 꽤 인기가 있는 종류입니다. 문라이트, 수염 틸란드시아인데 고디토라는 품종이고요. 코튼캔디, 이오난사 룬레어라고 하고요. 스트라네미아, 그리고 카풋메두사, 말리도피타스, 그리고 이거는 1년 전쯤까지 키웠었는데요. 물을 너무 안 줘서 죽었는데 불보사입니다. 그래서 이 이오난사 기준으로 하려고 했는데 틸란드시아 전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오난사 내에서도 또 여러 품종이 있고요. 이 수염 틸란드시아에서도 또 여러 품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는 단지 착색용이고요. 물과 양분을 이 잎에 트리콤을 이용해서, 트리콤이 물을 흡수하는 건 아니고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솜털을 제거해 주시면 재생이 안 된다고 하니까요. 그대로 제거하지 않고 잘 보존될 수 있도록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옆에 박쥐란에 있는 이 솜털도 트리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다른 다육식물처럼 밤에 호흡을 하는 캠광합성을 합니다. 그래서 침실에 두면 좋겠고요. 이오난사의 경우 보라색의 꽃이 피기도 하고요. 일생 한 번 피운다고 하는데 그게 정확한 정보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처음 들였을 때는 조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이게 3년 정도 키운 거거든요. 3년 정도 키운 건데 왠지 선인장 취급을 해서 건조에 강할 것이라고 지레 짐작을 해가지고 중앙아메리카, 멕시코 이런 데가 원산지라서 좀 건조하게 했더니 좀 그렇게 잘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건조하게 관리하는 것은 별로 좋지가 않고요. 어느 정도 충분한 물주기가 필요합니다. 또 높은 온도에도 좀 약한 편이니까요. 온도 관리도 좀 필요하고요. 통풍에 그래서 항상 신경을 써주셔야 하겠습니다. 반양지나 밝은 그늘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습성에 맞게 공중에 매달아 키우는 게 좋고요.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햇빛은 반양지에서 키우시고 강한 직사광선은 피하시고요. 자생지에서는 나무에 착생해서 자라니까 그 나뭇잎에 다소 차광된 빛을 받는다는 점을 감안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가 바로 옆보다는 조금 안쪽으로 들여서 키우셔야 되겠고요. 생육저고는 15에서 25도씨이고요. 5도씨 이하로 떨어지면 휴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10도씨 이상으로 관리를 해주시고 겨울에는 실내로 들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여름에 30도씨 이상은 또 좋지 않고요. 물주기에 있어서는 이따가 이 트리콤에 의한 분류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솜털이 많아서 은빛을 띨수록 좀 건조하게 관리를 해서 일주일에 한 2번가량 물을 주시면 되고요. 스프레이로 뿌려주시거나 물조리개로 뿌려주시거나 하셔야 되고 일주일에 한두 번 물에 담갔다가 꺼내 주셔도 됩니다. 성장기에는 또 매일 주셔도 되고요. 근데 단지 담갔다가 꺼낼 때는 잠시 동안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두거나 이렇게 털어주거나 해서 이 오목한 곳에 모두 이렇게 오목한 곳이 있거든요. 오목한 곳에 물이 고여 있지 않도록 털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물 주신 후에 통풍을 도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래서 얼핏 건조에 강한 식물로 여기지만 물을 좀 줘야 되고요. 겨울에 추운 곳에서 관리를 하실 경우는 물주기 횟수를 좀 더 줄일 수 있지만 실내로 들여서 키운다면은 그렇게 구애받지 않고 물을 주셔도 되고, 단지 통풍이 안 될 수 있으니까요. 실내 겨울에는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선풍기 바람을 쬐어주고 있기는 합니다. 또 어떤 유튜버에 의하면 그 정보가 맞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실험을 직접 했던 게 있던데요. 오래도록 담가놔도 거의 16시간 이렇게 담가놔도 그 정도 담갔을 때 가장 잘 크더라 이런 게 있던데 그렇게까지는 좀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래 담가놔도 무방하고요. 단지 이렇게 물을 많이 줬을 경우에는 햇빛도 좋고 통풍도 좋아야겠지만요. 그래서 그 유튜버의 경우 이렇게 햇빛이 좋은 환경일 수 있어서 이렇게 오래 담궈도 괜찮은 건지도 모르겠고요. 흙은 흙이 필요가 없는 점이 장점이고요. 근데 이 브로멜리아드 핸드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틸란드시아 속 브로멜리아드과에 속하는 식물인데요. 이 브로멜리아드과를 이 책에서는 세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어 브로멜리아드라고 해서 이렇게 공중에 놓고 키우는 게 있고요. 그라운드 브로멜리아드라고 해서 심는 종류도 있더라고요. 땅에 심는 종류도 있고, 또 탱크 브로멜리아드라고 해서 대표적으로 구즈마니아나 에크메아 같이 이 로제트형이라고 하죠. 잎이 이렇게 방사형으로 자라는데 그 안쪽에 공간에 물이 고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키울 때도 물을 부어주라고 하고요. 또 자생지에서는 거기에 물이 고이면 개구리가 알을 낳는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 vivarium 하시면서 개구리를 키우시는 분은 희귀종 브로멜리아드까지 구해가지고 키우시는 걸 봤는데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개구리가 굉장히 작고 파랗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개구리가 그 탱크 안에 알을 낳고 또 부화하면 다른 탱크로 또 옮겨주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비료는 성장기에 한 달에 한 번가량 묽게 희석해서 주면 되겠고요. 10월에 성장이 활발합니다. 평소에는 빗물을 주면은 아주 좋고요. 번식은 자구라고 해서 이거는 벌써 떼어낼 시기가 지나긴 했는데 번식을 시키려면 반 정도 모체에 비해서 자구가 반 정도 자라나면 떼어서 이렇게 떼면 떨어지거든요. 떼어서 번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난사도 이렇게 번식이 되거든요. 자구가 나서 번식이 되니까 이걸 이렇게 떼어서 번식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떼면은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떼어서 하면은 끼워주시면 번식이 됩니다. 이 작을수록 생존력이 조금 떨어지니까요. 좀 더 크게 모체의 한 3분의 2 정도 되면 떼어내시면 그게 더 안전하기는 하겠습니다. 번식은 꽃이 피는 식물이라서 씨앗으로도 가능한데요. 자구 번식이 훨씬 빠르고요. 씨앗으로는 성체가 되기까지는 한 3년가량이 걸린다고 합니다. 해충은 잘 생기지는 않고요. 깍지벌레나 응애가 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왠지 좀 오래 물에 담가 놓으면 쉽게 퇴치가 될 것 같고요. 또 의외로 독성이 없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개나 고양이에게 알려진 독성이 없고요. 근데 또 고양이나 이런 강아지가 갖고 놀기에 좋은 형태니까 멀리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브로멜리아드과에는 이게 58속이 있고요. 이게 틸란드시아 속이고요. 그런 속이 58가지가 있고 종으로 따지면 한 3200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트리콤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영어 발음으로는 trichome이라고도 하고 우리말로는 인편이나 사상체, 모용이라고도 하던데 정확한 번역 용어는 뭔지 확실하진 않고요. 일단 저는 trichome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솜털을 trichome이라고 일단 하겠고요. 트리콤의 역할은 물의 흡수를 돕고 물과 영양의 흡수를 돕고 햇빛으로도 차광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강한 햇빛으로부터 표면을 보호하는 역할도 한다고 하고요. 이게 이렇게 솜털이 서 있다가 물에 젖으면 표면으로 이렇게 눕듯이 밀착하게 되죠. 그러면서 물을 더 많이 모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고요. 트리콤 자체도 확대해 보면은 약간 이렇게 구멍 같은 게 돼 있고 그릇 같은 그런 형태라서 물을 잘 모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왕립원예학회 RHS 거기서는 수돗물을 주면 탄산수소 나트륨이 침착이 돼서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 탄산수소 나트륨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베이킹소다를 말하는데, 영국의 수돗물에는 그런 게 있는 건지 우리나라는 또 다르니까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수돗물 주실 경우 받아놔서 받아놓은 물을 주시는 게 좋긴 하겠고요. 그래서 이 솜털 트리콤에 대해서 알면 틸란드시아 종류는 모두 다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쉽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책 브로멜리아드 핸드북에 의하면 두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요. 트리콤에 따른 잎색에 따라서 녹엽종, 은엽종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이렇게 매끈할수록 트리콤이 별로 없어서 표면이 매끈하고 녹색을 띌수록 녹색을 띠는 것을 녹엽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트리콤이 좀 있고 표면이 하얗고 은색, 흰색을 더 띌수록 은엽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구분을 했고, 그래서 이 녹엽종일 경우에는 더 차광된 햇빛, 물은 더 자주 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3번가량 주고, 통풍은 상대적으로는 조금 덜 해도 되는 식으로, 그래서 좀 더 촉촉하게 관리하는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고요. 상대적으로 털이 더 날수록 은엽종일수록 일주일에 한 2번가량 물을 주시고 햇빛은 조금 더 강해도 되고요. 통풍은 좋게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즉 트리콤이 많을수록 건조한 식으로 관리를 하는데요. 그렇다고 또 딱 정해진 정답은 없고, 이것을 참고로 하면서 놓여진 환경에 따라서 햇빛과 통풍이 좋다면 물을 좀 더 자주 줘도 되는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것 외에 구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식으로 솜털이 아주 많은, 거의 털뭉치 같은 솜털이 아주 길고 많아서 털뭉치 같은데요. 그런 것은 거의 직사광선에도 견딘다고 합니다. 또 더 건조하게 관리해야 되고요. 그래서 트리콤이 많을수록 건조하게, 적을수록 조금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녹엽종, 은엽종은 이 책에서 분류하는 방법인데 인터넷이나 다른 곳에는 좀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 그런 분류법을요. 그리고 또 서식지에 따라서 또 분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Hydric, mesic 혹은 mesic이라고도 발음하던데 hydric, mesic, xeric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하는 게 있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뭐 은엽종, 녹엽종과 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hydric 같은 경우는 서식지에 따라서 아마존 열대우림 같이 아주 비가 자주 오는 곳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속하는 틸란드시아는 거의 상업적으로 판매되는 걸 찾기 힘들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mesic은 그리스어로 이제 중간, 미들에 해당하고요. 남미 정글같이 그 hydric보다는 조금 더 건조하지만 1년 내내 촉촉한 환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속하는 게 bulbosa나 이런 부찌 같은 게 속하고요. 부찌 같은 게 속하고, 즉 녹엽종에 해당하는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xeric이라고 해서 그리스어로 드라이에 해당하고요. 캘리포니아 남부 같은 건조한 환경이고 trichome이 확실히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오난사도 xeric에 해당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결국 같은 식으로 xeric dry 쪽으로 갈수록 trichome이 두드러지고 건조하고 강한 햇빛, 통풍은 좋게, 반대로 매끈한 쪽 trichome이 적게 나타날수록 보다 차광된 빛, 물주기는 또 자주 해주시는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염 틸란드시아도 어느 정도 trichome이 있는 것이니까 건조하게지만 상대적인 거라서 한 일주일에 한두 번가량은 물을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틸란드시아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